타석의 삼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삼 번 타자 지명 타자 김현수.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입니다. 몸쪽 예리하게 꽂습니다. 이 구 헛스윙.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뷰캐넌 선수입니다.
투수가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어요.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삼 구 파울입니다. 사 구 파울.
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지금 하나 정도는 도망가지 않겠는가 생각했는데 곧바로 승부를 들어왔어요.
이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
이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문보경 선수입니다.
사 번 타자 삼루수 문보경.
초구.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이 구 때립니다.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 파울. 삼 구 기다립니다. 삼 구 파울.
타이밍이 너무 늦었어요.
스트라이크 콜 들리지 않고 원볼 투 스트라이크.
중계석에서 봤을 때도 스트라이크처럼 보이는데 그걸 안 속아주네요.
투 앤 투가 됐습니다.
꺾이는 폭이 상당히 큽니다.
투 앤 투에서 스윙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아무래도 빠른 볼이 있다는 것을 의식하고 있기 때문에
육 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
일 루에서 아웃. 타석에는 오지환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히 찔러 넣었습니다. 우측의 파울.
지금도 늦었어요.
끌려 나왔습니다.
다른 변화구를 의식하다 보니 대처를 하지 못했습니다.
삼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
있습니다. 삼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칠 번 타자
선두 타자 박관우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좌측의 파울. 삼 구 기다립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콜을 받습니다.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하나 정도는 좀 도망갈 줄 알았던 모양이에요. 꼼짝없이 서 있는 걸 보면 다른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처리합니다.
구 번 타자 중견수 박해민.
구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초구 배트 끌려 나왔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정말 지금도 좋은 볼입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
초구, 이구 스트라이크를 놓치고 지금은 스트라이크에서 약간 벗어난
득점권 상황에서 김현수 선수입니다.
번 타자 지명 타자 김현수.
초구 갑니다. 초구 파울. 이 구째 돌려봤는데 파울.
여전히 좋은 타이밍이 아니에요.
공 세 개로 커다란 함성을 불러일으키는 뷰캐넌 선수입니다.
점수 차이가 나니까 매우 공격적으로 빠른 볼을 가지고 투구를 하고 있어요. 맞아도
육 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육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멈춰 들어왔습니다. 파울입니다.
타이밍이 맞지 않았기 때문에 저렇게 커트라도 해내야 합니다.
우측의 파울.
떨어뜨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는데요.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탈삼진 오늘 일곱 개째입니다.
아무리 낮은 볼을 잘 때린다 해도 저 코스에 들어가는 것은 정말 치기가 어렵습니다.
일루 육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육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 구 번 타자 중견수 박해민.
엘지의 공격은 선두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때렸습니다. 초구 파울입니다. 배트 끌려 나왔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투수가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어요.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스윙 삼진! 탈삼진 오늘 여덟 개째입니다.
아무래도 빠른 볼이 있다는 것을 의식하고 있기 때문에 hitting 포인트를 뒤에 놓는다는 것이 상당히 힘들어지는 거죠.
으로 물러납니다. 팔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엘지 트윈스의 공격. 육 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초구. 초구 빠른 공에 반응해 보았지만 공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강하게 돌려보았는데 스윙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투.
아쉬운 코스를 놓쳤어요.
세 번째 공 낮게 왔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
사 구 스윙 삼진! 탈삼진 오늘 열 개째입니다.
불리한 볼 카운트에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칠 번 타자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 칠 번 타자 박관우 선수입니다. 투구수는 일흔 개. 초구입니다. 초구는 볼.
체력이 떨어지면 악력의 힘까지 떨어져서 마음대로 안 되는 거죠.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
빠른 볼 하나를 노리고 타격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전혀 칠 의사가 없었습니다.
강하게 감아 돌려봤는데 파울. 날카롭게 돌려봤는데 파울입니다.
들어옵니다. 삼진! 탈삼진 오늘 열한 개째입니다.
감독이 한숨이 나올 만 하겠네요. 공격은 마음대로 풀리지 않고.
타석의 팔 번 타자 천성호 선수입니다.
천성호,
투구수가 현재까지 칠십오 개. 초구 갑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이 구는 파울. 삼 구 기다립니다. 빠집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스트라이크를 받습니다. 탈삼진 오늘 열두 개째입니다.
지금 하나 정도는 도망가지 않겠는가 생각했는데 곧바로 승부를 들어왔어요.
번 타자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 일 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 몸쪽 예리하게 꽂습니다. 몸쪽을 파고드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투.
굉장히 공격적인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공 세 개로 커다란 함성을 불러일으키는 뷰캐넌 선수입니다.
타자가 대처할 수가 없었어요.